지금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. 개인적인 문제도 나라의 문제도 우리에게는 지금 기도할 문제가 한둘이 아닙니다. 성경을 보면 모든 어려운 문제는 걱정하라, 염려하라고 주신 게 아니고 기도할 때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이라고 그랬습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기도할 것이요. 고난당하는 때가 왔고 어려운 때가 왔다는 말은 그냥 단순합니다. 아, 기도해야 될 때구나 하는 걸 알면 됩니다. 하나님께서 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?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을까요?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리 하신 것입니다. 여러분이 실제로 기도가 되는 사람인지 안 되는 사람인지 잘 점검해야 합니다. 여러분 자신의 지금의 영적 상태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기도가 되는 사람은 정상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거고, 기도가 안 되는 사람은 주님과의 관계에 결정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불신자처럼 사는 겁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 살지만 불신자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해주신 건데, 기도를 못하니까 우리의 삶이 불신자와 다를 바가 없는 거죠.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다고 고백했습니다. 삼 절에 내가 부르짖었을 때 주님께서는 나에게 응답해 주셨고 나에게 힘을 한껏 북돋아 주셨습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형편에서도 절대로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고 반드시 지켜야 할 게 기도입니다. 한 시간 기도 운동은 특별히 남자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강하게 이번에 주신다는 그런 감동을 낍니다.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남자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합니다. 한 시간 기도. 여러분이 기도하면 온 가족이 기도하는 거고 온 교회가 기도하는 것입니다. 왜? 항상 남자가 맨 마지막에 기도합니다. 남자에게 지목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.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. 남자들에게 말씀하기를 분노하지 마, 다투지도 마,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왜 그렇습니까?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아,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건가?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 그 영적인 견고한 틀이 깨져야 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이 옮겨져야 돼요. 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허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